유재석은 본인의 이름을 하루에 몇 번이나 검색할까? 평소 궁금했던 질문들에 유재석이 솔직하게 답변했다. 지난 구일 방송된 엠비씨 놀면 뭐하니? 에서 유재석은 깜짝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기자들과 질의 응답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날 유재석은 어떤 아빠로 살고 계시냐는 질문에 저도 이건 아이들한테 직접 물어봐야 알 것 같다며 따뜻한 아빠가 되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다. 목청을 높일 때도 있다고 털어놨다. 이어 그는 하지만 아이들도 제가 얼마나 예뻐하고 사랑하는지 알고 있을 거다라면서 저도 어떤 아빠인지 궁금하다. 직접 물어보고 싶다고 솔직하게 밝혔다. 바로 이어진 다음 질문은 하루에 본인 이름을 포털에 몇 번 검색해보는지였다. 유재석은 검색을 꽤 자주 한다고 했다. 이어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해보고 아침 밥 먹으면서 한번 보고 점심밥 먹으면서 본다. 하루에 이십 회 가까이 하는 것 같다고 답했다. 이후 기자로 변신한 정준하가 등장해 시청자로부터 받은 질문을 쏟아냈다. 그는 모니터링 집에서 엄청 하시지 않냐. 집에 티비가 몇십 대가 있냐라고 물었고 유재석은 두 대 있다고 밝혔다. 또한 부부싸움은 안 하냐는 질문에 유재석은 황당해하면서도 안 하는 부부가 어디 있느냐라고 즉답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